네, 어, 트럼프의 김정은과의 좋은 관계라는 언급 내용으로 해서 오늘 남북 경협주 종목들이 오늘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 회원분들께 어, 아난티를 추천을 해서 초단기 어, 오늘 수익을 냈던 어, 종목입니다. 어, 시초가가 조금 빠질 때 어, 트럼프 대북 수혜주로 분할 매수하실 수 있게끔 추천을 해서 오늘 오후에 바로 어, 초단기로 수익 실현을 했던 어, 아난티인데, 어, 저희 방에서는 정치 테마주도 하고 있지만 어, 트럼프 관련해서도 수익을 잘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난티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음, 어, 십일월 초에 어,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해서 여기서 한번 수익을 내고 잘 정리를 했던 종목이었는데, 오늘 아침에 어, 바로 추천을 드려서 오늘 거의 고점 부분에서 어, 매도를 하고 오늘 어, 수익 실현을 했던 아난티였습니다.